안녕하세요. 리플 투자자님들 잘들 버티고 계신가요? 오늘 방송은 2025년 10월 19일 새벽 2시 22분 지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집에서 아기가 자고 있는 관계로 요 근래 뭐 태블릿이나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방송을 찍고 있는데 좀 상황이 좀 많이 열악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지금 방금 5분 전에 400만원 추가 투입해서 200만원 저기 3,602원에 지금 더 추가로 매수해가지고 지금 9,433개로 늘어났고, 매입 단가도 4,290원대에서 4,187원대로 지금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clears throat> 요 며칠 전에 한 5일, 4, 5일 전에 엄청난 대폭락이 있었죠. 예, 아, 진짜 저도 그때 눈물 날 뻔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이 날 뻔했고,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그래도 정말 잘한 거는 이거를 네, 팔지 않고 버텼다는 거. 정말 이렇게 멘붕이 옵니다. 예, 미국 대통령 말 한마디에 이 나비 효과가 어마어마해요, 진짜. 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는 도대체 무슨 죄인지, 그죠? 저 이래서 저는 보수 정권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중학생 때 IMF를 겪었는데, 그때 뭐 윗집 아랫집 뭐 자살하고, 예? 뉴스 틀면 온 가족이 죽었다 자살했다 이런 게 뉴스가 허다했어요. 그때는 진짜. 정말 나라가 이렇게 망하는구나, 이런 걸 느꼈고, <clears throat> 얘기가 잠시 다른 데로 샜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 대통령이 너무 국가를 극단적으로 벼랑 끝으로 몰아가면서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아주 요동을 칩니다. 이게 미국 사람들도 아주 죽을 맛일 거예요, 지금 현재. 이게 <clears throat> 그러기 때문에 뭐 우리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미국 사람들도 죽을 맛인데, 지금 3,600원 지금 막 돌파를 했는데 다시요. 30분 봉을 보자면 다시 이제 반등을 좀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고 회복세를 지금 계속 보여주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회복이 좀 한 번 더 이렇게 한번 좀 솟구쳐줘야 되지 않나. 이 중간선 위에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는 좀 유지를 해줘야 된다고 보고, 좀 그렇게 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아버지 계좌에서 400만원 추가로 빼서 지금 200만원 추가로 매수했고, 아버지는 이 사실을 모르는데 알게 되면 저는 이제 많이 혼납니다. 혼나는 게 아니라 아버지 얼굴 못 보죠. 지금 아버지 돈만 2천만 원 가까이 정확하게 지금, 제가 계산을 잘 못하는데 1,000만 원 뺐고 700 뺐고 지금 400 뺐으니까 2,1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아버지한테 효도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분명한 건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정말 남의 돈을 <clears throat> 아무리 아버지 돈이지만 남의 돈 이렇게 하면, 아버지는 주식만 하시는데 지금 주식 수익률은 되게 좋아요. 지금 두 달째 2, 300씩 꾸준히 벌고 있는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 취임한 뒤로 마이너스 6, 700이었던 계좌가 플러스로 되고 플러스 지금 거의 한 7, 800 이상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돈 뭐 마이너스일 때 제대로 주식을 샀으면 지금 3천 투자해서 한 50%는 수익 봤을 거예요. 정말. 이 종목만 잘 고르면, 종목만 잘 고르고 이 매매 타이밍만 잘 했으니까 지금 수익률이 한 50%는 돼요. 근데 아버지는 지금 잔고가 얼마 있는지 지금 확인을 안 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진짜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뭐 엄밀히 말하면 도둑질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죄송하단 말씀 <clears throat> 이 방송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녹음을 남겨두고요. 제가 이 방송을 아버지가 나중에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clears throat> 얼마 전에 4,300원 리플이 한 열흘 보름 전인가 그때 한번 뚫었었거든요. 살짝. 그때 700주 그때 좀 팔아가지고 정리를 해가지고요. 네, 이거 온도도 사고 주피터, 시바, 플록, 펌프, 렌더 이렇게 샀어요. 월드도 이거 좀 사고, 이캐시는 <clears throat> 제가 2년 동안 질질 묵혀가지고 이것도 제대로 물려줘 마이너스 80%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80%까지 갔다가 <clears throat> 정확히 말하면 84%인가로 기억하거든요. 이렇게까지 내려가면 정말 멘탈 나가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종목 선정 잘 하시고, 웬만하면 메이저급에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산 종목 선정한 것도 제가 이거 이제 뭐 유튜브를 검색을 해서 제가 IT 쪽은 저도 잘 모르니까, 기술이 정말 이거 좋다라고 하는 코인들, 기술이 이거 정말 유망하고 확실히 들어가 있고 좋다라고 하는 코인들을 선정해서 주피터, 시바이누 뭐 이렇게, 시바이누는 그냥 아니고 유명하니까 산 거고, 주피터, 렌더 뭐 그 다음에 온도, 네, 플록, 펌프, 에이셔 이렇게 해서 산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캐시하고 월드하고 그 다음에 사실 펌프도 그래요. 그리고 페페, 이거는 사실 밈코인이고 좀 유명하니까 그래서 그냥 좀 사본 거고요.
온도, 주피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랜더, 에이션은 기술이 좀 있다 하니까 그래서 산 거거든요. 기대는 좀 해보고 샀는데, 이게 좀 제 원칙이 원래 덜컥 사지 않고 이렇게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건데, 아, 제가 왜 그랬는지 너무 후회됩니다, 지금. 아, 이거 너무 덜컥 샀어요, 이거를. 그래, 에이션은 플러스 사자마자 플러스 17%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팔았어야 됐는데 너무 후회를 하고 있어요, 사실. 아, 예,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clears throat> XRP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뭐 중요한 뭐 ETF 승인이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10월 말에, 이번 달 말에 경주 APEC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만나서 좀 외교적인 담판을 좀 지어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이 코인과 주식은 전 세계적인 이 평화 분위기가 쫙 오게 되면 이렇게 아주 불기둥을 보시게 될 거예요. 좀 그렇게 장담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얘기예요. 경주 APEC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데 이거 정말 이 APEC 행사가 정말 우리한테는 정말 중요해요. 이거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중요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경주 APEC 이게 이번 달 말하고 다음 달 1일까지 이틀 동안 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나서 이 담판을 한번 지어서 <clears throat> 좋게 웃으면서 악수하면서 좋은 합의 결과가 나오기만을, 제가 이거 <clears throat> 유튜브에서 점괘 이런 것도 막 찾아봤는데 좋게 나온다고는 했어요. 분명히 담판을 지어서 좋게 나올 거다. 그때부터 세계 경제가 훈풍이 이어질 거다라고, 예, 당분간은 훈풍이 이어질 거다라고 했는데, 이제 문제는 중동하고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이 남아있죠. 요거 이제 요것만 좀 이제 변수인데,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 일단 경주 APEC에 우리나라는 올인을 해야 된다는 거, 거기서 좋은 결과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 그리고 10월달 말에 이제 파월 이제 연방준비은행장이 금리를 0.025 한 번 더 내려줘야 됩니다. 원래 사실 0.05 이게 나와줬었어야 돼요, 지난달. 근데 절반밖에 안 나와서 좀 우리가 좀 실망을 했죠. 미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금리 인하가 또 나와주면서 경주 APEC 요거 아주 중요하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달 말일이 정말 우리한테는 <clears throat> 우리 코인 투자자, 주식 투자자님들은 요거에 엄청나게 목숨을 걸어야 되고, 뉴스를 항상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고, 또 제 생각에는 11월 초중순쯤에나 아마 이제 좀 불장이 오지 않을까. 원래 불장이 지금 왔어야 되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계속 관세 전쟁 때문에 이게 뒤로 미쳐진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요런 거는 이제 보시면 지금 유튜브 봐봐야 다 뭐 안 좋아요, 분위기. 그죠? 아주 무슨 대판 싸움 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시진핑도 지금 사면 정치적으로는 중국 경제가 안 좋기 때문에 사면초가이고, <clears throat> 트럼프도 지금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고 하니까 사면초가거든요. 둘이 지금 만나서 악수 한번 하고 좀 웃으면서 사진 찍고 그래야지. 아, 언제까지 이렇게 싸울 거야. 이러다 우리만 죽어요. 가운데 껴있는 우리나라만. 아, 이 관세 전쟁 빨리 좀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 트럼프 정권 내내 많이 힘들 거예요, 투자자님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트럼프가 워낙 괴짜적인 성격을 갖고 있고, 거기다가 <clears throat> 아주 벼랑 끝 전술로 가는 거를 이제 유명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정권 잡으면 뭐 저는 예상했지만 아, 너무 힘들긴 하네요. 예, 많이들 이제 힘드시지만 버티시고, 아, 우리 성공하는 그날까지, 아, 만약 여기서 실패하면 저는 한강 다리에서 뛰어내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남기는 거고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 항상 저는 신경을 곤두서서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폭락할 때는 일부 팔아서 다시 재매수하는, 이번에 폭락할 때도 700코인 팔아서 재매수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큰 이득은 못 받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조금은 방어를 조금 했습니다. 살짝 했어요, 살짝. 2000코인, 3000코인 이렇게 팔았어야 되는데 좀 쫄보같이 700코인밖에 못 팔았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 승리하는 날, 예, 댓글 남겨주시면, 예, 우리 소통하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